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진접읍에 있는 광릉에 왔습니다. 이곳에는 조선 7대 왕인 세조와 정희왕후가 잠들어 있습니다. 역사는 세조에 대해 왕권을 강화한 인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권력을 위해 친형제와 조카를 죽였던 비정한 인물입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조카 단종을 죽이면서까지 왕이 되었던 수양대군이 설령 제2기간에 뛰어난 정치력을 보였다고 할지라도 성리학의 나라였던 조선에서 이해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하긴 태종 이방원도 배다른 형제를 죽이고 권좌에 올랐으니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어디 이뿐입니까? 조카 단종의 권좌를 빼앗고 죽인 것도 모자라 형수이며 단종의 어머니 현덕왕후의 묘를 파헤치고 폐서인을 시켰습니다. 야사에 의하면 어느 날 세조 꿈에 나타난 현덕왕후가 내가 죄 없는 내 자식을 죽였으니 나도 내 자식을 죽이겠다 라고 했답니다. 세조가 놀라 일어나니 동궁에서 의경세자가 죽었다는 기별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현덕왕후의 저주로 의경세자가 죽었다고 생각한 세조는 현덕왕후의 묘를 파헤치고 폐서인시키라고 명을 내렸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권선징악을 위해 창작된 야사입니다. 의경세자는 1457년 9월 2일에 사망하고 단종은 한 달 남짓 지나 10월 21일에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현덕왕후의 저주로 의경세자가 죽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현덕왕후의 저주가 세간에 널리 퍼진 것은 세조의 패륜적 행위에 대한 백성들의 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조가 현덕왕후의 묘를 파헤치고 폐서인시킨 이유는 단종이 노산군으로 강봉되었으니 그의 어머니가 되는 현덕왕후 또한 폐서인시켜야 한다고 의정부에서 건의했고 세조가 그대로 따랐다고 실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덕왕후는 단종의 생모이기 전에 문종의 엄연한 정실부인이요 세조에게는 형수입니다. 권력의 비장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건 그렇고 지금부터는 풍수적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조는 14년의 재위기간을 끝으로 1468년 광릉에 잠이 들었습니다.
정자각을 중심으로 백호방에는 세조, 청룡방에는 정희왕후의 능을 조성하였습니다. 원래 광릉의 주인은 영의정을 지낸 정창손에 부친 정흠지 선생의 묘소가 있던 자리입니다. 호사가들은 두 마리의 용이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쌍룡농주형 명당이며 이 자리로 인해 세조 이후 400년간 그의 후손이 조선을 통치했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중요한 것은 쌍룡농주형처럼 생겼을지라도 세조가 진열에 모셔졌느냐가 관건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세 개의 능선이 보입니다. 어느 능선에서도 진열을 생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풍수상으로 광릉은 흉지입니다. 따라서 세조를 명당에 모셨기 때문에 400년간 그의 후손이 조선을 통치할 수 있던 이야기는 어불성설입니다. 많은 풍수인이 웅장하게 조성된 왕릉을 보고 무조건 명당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당대 실력 있는 상지관이 점멸했을 거라는 믿음과 왕릉이라는 선입견 때문입니다. 그러나 명당의 기준은 진열에 체백을 모셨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구분할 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진열의 판단 기준은 생기와 살기입니다. 주변 사격이 제 아무리 아름다워도 진열이 생성되지 않는 곳은 흉지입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능침 선정 과정을 보면 기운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눈에 보이는 형기로 판단하고 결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종실록을 보면 세조가 세상을 뜨자 종친과 신하들이 모여 이 자리가 능침으로 적당한가를 토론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내용 중에 정인지가 주열이 기울었으며 또 돌이 많아서 쓸만한 자리가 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정인지는 형기적으로 흉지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작은 계곡에 널브러져 있는 바위를 보면 당시 바위가 얼마나 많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울어진 당판은 보토하여 평평하게 만들었고 능 가까이에 있는 바위는 뽑아 없앴고 멀리 보이는 바위는 나무를 심어 가린 것 같습니다. 이것을 비보풍수라 하는데 문제는 풍수에서 작용하는 살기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나무를 심고 담장을 둘러쳐도 살기는 통과하고 작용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눈을 감았다고 날아오는 화살이 멈추지 않는 이치와 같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살기는 막는 것이 아니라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광릉은 능 주변에 울타리를 쳐놓았습니다. 하여 당판에서는 진혈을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먼 거리에서 명당과 흉당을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면 장심혈로 기운을 투사하는 방법과 능선 끝자락에서 여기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장심혈을 이용해 능의 기운을 투사하여 생기와 살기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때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아니라 기운의 음양을 구분할 줄 알아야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능선 끝자락에서 여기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내룡을 타고 내려온 생기가 진혈을 생성하면 남은 여기는 필히 수기처를 향해 내려와야 합니다. 여기가 내려오지 않는다는 것은 진혈을 생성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광릉 조성으로 어쩔 수 없이 이장해야만 했던 정흠지 선생의 묘소를 답사하였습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진접읍 장현리 산 99번지에 있는 정흠지 선생의 묘소로 광릉에서 직선거리로 약 4km 떨어져 있습니다. 부친인 정부 선생과 상하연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는 인기좌선으로 달려온 생기가 정부 선생과 정흠지 선생의 묘소에서 염주알처럼 상하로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80도 방향으로 빠져나가 수기를 만나 멈추었습니다. 두 묘소 모두 역량이 대단합니다. 왕릉을 조성한다고 해서 부득이 이장해야만 했던 동래 정씨 가문은 아이러니하게도 흉지에서 길지로 조상을 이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화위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조선의 임금이 잠든 왕릉이 흉지에 조성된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봤습니다. 조선의 왕릉은 형기적으로 사격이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정치적 목적도 있었지만 누가 봐도 감탄할 만한 자리에 능을 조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실록을 아무리 찾아봐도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기 위에 장사를 지내야 한다는 장자 승생기야입니다. 장자 승생기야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생기와 살기를 논하는 것이 우선인데, 왕릉은 사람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형기풍수로 결정하였다고 생각됩니다. 왕릉은 형기풍수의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